아침부터 이렇게 단독 보도가 막 뜨고 이 태블릿 PC에 태자만 나와도 기사를 안 쓰던 이 기자들이 이상하게 이 이투데이의 단독 보도 이후 확 달라붙어가지고 오늘은 이 최서원의 이 태블릿 PC 가처분 신청 소송인데 뭐 저희 독자들 이외에는 잘 모르는 사건인데 기사가 거의 뭐 지금 사전 기사가 한 20여 개가 나왔고요. 오후 3시 반에 재판이 있었는데 그 재판 관련 기사도 쫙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본격적으로 이 사건을 좀 다뤄도 되겠다. 그리고 마침 오늘 검찰 측에서 아무 준비도 안 하고 그냥 튀어나왔다가 답변도 못하고 재판이 종료가 되고 이제 다음 주에 재판 다시 재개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기자들이 이동환 변호사한테 물어볼 수밖에 없어서 이동환 변호사가 쫙 설명을 해서 이 그냥 편견과 이 선입견에 빠져있던 기자들이 야, 이 태블릿 PC가 이 상황이 심각하구나, 이걸 좀 인지하게 된 날이 아닌가, 그렇게 돼 있어요. 먼저 이거는 우리가 먼저 이 검찰 측 답변을 받아서 오늘 공개한 기사인데, 지난번에 검찰에다가 최서원이 내놔라 내 거라면은 그랬더니 네 거가 아니어서 못 내놓겠다고 하니까 이번엔 저희는 자, 실소유주라고도 검찰이 떠들었고 실사용자라고도 떠들었기 때문에 점유권을 충분히 최서원이 갖고 있다. 그래서 최서원 허락 없이 이 태블릿 PC를 어디 갖다 버린다거나 누구 준다거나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점유금지 가처분 신청 소송을 냈는데 그에 대한 검찰의 답변은 최서원은 태블릿 소유주도 사용자도 아니라는 깜짝 놀랄 만한 답변이 들어와 버렸어요. 지난번에는 사용자는 맞지만 소유주가 아니어서 못 주겠다 그랬는데 이제는 아예 사용자도 아니라는, 이 철면피도 아니고 뭐 하는 겁니까 이거 검찰 이거. 제 구속영장에 그렇게 적혀 있어요. 최서원께 명확한데도 탄핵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불순 세력들과 함께 최서원께 아니라고 주장을 했다. 그래서 구속영장을 친 검찰이 이제 와서 5년 만에 태블릿은 최서원께 소유주도 아니고 사용자도 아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오후 3시 반에 있었던 재판은 그냥 검찰이 답변도 못하고 그냥 도망가 버렸고, 그래서 다음 주에 다시 하는데 검찰이 이런 의견서를 가져온 거예요. 오늘.
자, 박 대통령 대한 1심, 2심 대법 판결 과정에서 이 사건 목적물이 채권자 소유임이 확인되지 않았을 뿐 아니라 채권자, 이건 최서원 얘기하는 거예요. 채권자 최서원에 대한 형사재판 과정에서도 이 사건 목적물이 최서원 채권자 소유라는 점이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는데, 나 지금 박근혜 대통령 1심 이거 지금 열받는데, 내 구속영장 실질심사할 때 이 판사하고 검사하고 둘이 짜고, 왜냐면 그 당시는 박 대통령 1심이 선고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2017년 3월에 박 대통령 1심이 선고됐고 제 구속영장이 바로 두 달 뒤인 5월에 발부가 되는데, 박 대통령 1심에서 김한수의 얘기를 그냥 100% 그냥 갖다 인용을 해가지고 김한수 가라사대 이 태블릿 PC는 최서원 거다고 하기 때문에 최서원 거다, 이렇게 박 대통령 1심에서 선고가 나왔어요. 그 1심 재판장, 그 김세윤 재판장이나 뭔가 나중에 다 처벌을 해야 되는데, 아니 태블릿을 조작한 당사자라고 주목받는 자의 증언을 그냥 그대로 그대로 인정을 해가지고 이 태블릿 PC는 김한수가 말씀하시되 최서원께 맞답니다. 이렇게 적어놓은 게 1심 판결이에요. 그래서 제가 1심 판결 보고, 아, 이거 구속영장 떨어지겠구나 나한테. 왜? 1심에서 이제 최초로 법적으로 이렇게 딱 나와버렸기 때문에 이걸 빌미삼아 영장을 치겠구나. 제가 그래서 인지를 하고 있었고, 5월 달에 제가 구속영장 실질심사로 들어갔을 때 아니나 다를까 이 판사하고 검사 둘이서 1심에서 이렇게 나왔는데 법원의 판결도 인정 안 하겠다는 거냐 막 소리 지르고 그랬었다고, 판사하고 검사가. 그래서 아니 지금 공소장에 나온 얘기는 이 박 대통령 1심 이전에 내가 했던 거 갖고 나오는 거고, 3월 이후에는 영장 칠 것 같아가지고 제가 그때 아마 집회도 하지 않고 어차피 이제 구속영장을 대비했기 때문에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3월 이후에. 그래서 제가 싸운 기억이 나는데, 이제 와서 이것들이 박 대통령 1심, 2심에 채권자 소임이 확인되지 않았다고 떠들어대면은 내 앞에서 떠든 그 판사하고 그러면 이 검사에 뭐 하는 놈들이야 그러면은. 박 대통령 1심 이거 재판물 들고 법원의 판결도 부정하는 겁니까? 막 소리 질렀던 그 판사가 뭐 하는 놈이냐고, 그거 이현학 판사. 자, 제가 정리해드리면요. 박 대통령 1심에 정확하게 김한수 가라사대, 김한수가 말씀하시길 이 태블릿은 최서원 거랍니다. 적혀 있어요. 적혀 있어요, 그렇게. 그 2심은 뭐 대법원은 이건 없을 텐데 그냥 지들끼리 적어놓은 것 같고.
실사용자는 주장 역시 채권자가 이 사건 목적물을 장기간 전속적으로 사용했다는 사실이 판결문 내지 법률상 명확히 확인. 이것도 1심에 이렇게 김한수 가라사대 언제부터 언제까지 최서원이 썼을 것 같다 이렇게 적어놨어요. 1심에다가 지네들이. 물론 근거는 김한수 가라사대 하나밖에 없지만 저희 태블릿 조작과 탄핵 전체의 상황은 김한수예요. 김한수. 다 김한수 지시 따라 움직이고 있어요. 그리고 유영한이 강용석이니 뭐니 김세인 이런 놈들도. 그래서 우리 쪽은 당연히 그걸 다 적어냈죠. 재판부에다가. 야, 김한수 가라사대 나오지 않냐. 어? 니네 재판부가 김한수 가라사대 다 인용했는데 무슨 얘기하는 거냐 이거예요. 근데 어쨌든 이제 와서 이 검찰 이게 어느 팀이냐면요. 태블릿 수사팀이에요. 이거. 태블릿 수사팀의 의견을 갖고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검찰이. 태블릿 수사팀이 5년 뒤에 와서 야, 최서원은 장기간 전속적으로 사용했다는 근거도 없고 소유인 근거도 없다. 자, 이렇게 되면 일단 첫 번째로 박근혜 대통령의 공무상 비밀 누설죄는 당장 <laughs> 재심에서 무죄가 나와야지. 거기에 대해서 근거 중에 3건, 문서 3건은 이 태블릿에서 가져나왔기 때문에 이 태블릿이 최서원 게 아니라 그러면 그냥 그 자체로 무죄가 돼버리기 때문에 일단 박 대통령은 자동재심이에요. 자동재심 이거는. 지금 검찰이 최서원 거 아니라 그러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내 재판 지금 이 기피 신청해가지고 대법원 넘어가 있는데 지금 대법원에서 뭐 한 5개월째 끌고 있어요. 아니 최서원 게 아니라 그래서 감옥에 집어넣어놓고 1년 동안 이제 와서 최서원 거 아니라 그러면은 공소를 빨리 기각을 해야지. 지금 공소 기각을. 검찰이 공소 취소를 스스로 해야죠. 그리고 일단 나 감옥에서 1년 산 거 하루당 30만 원 해가지고 일단 하루당 30만 원에서 얼마야? 뭐 내가 그거 계산해보니까 한 8천만 원, 9천만 원. 일단 그건 내놔야지 나한테. 최서원 거 아니야 그래서 감옥에 집어넣어놓고서는 이제 재판부도 아니고 검찰이 최서원 거 아니라 그래버리는데. 자, 그리고 이 검찰하고 이 JTBC 이거, 지금 JTBC 다시 쳐들어가야 될 상황인데, 조택수가 이걸 제출했다고 돼 있지 않습니까? 자, 이번에 검찰은 조택수는 이 사건 목적물의 소유자가 누구인지 명확히 특정하지 못하고 있으나 자신이 환부받고 싶지 않다는 의사를 중앙지검에 밝힌 바 있다 그러는데, 조택수는 국고 환수하라고 주장했어요. 국고 환수하라고. 조택수가 이걸 왜 이걸 여기다 대 떠들고, JTBC, 아니, 자 보세요. 이거 잘 보세요. 이거 중앙지검 얘기인데, JTBC 기자 조택수는 이 사건 목적물의 소유자가 누구인지 명확히 특정하지 못하고 있으나, 야, 이씨, JTBC가 지금까지 그거 누구 거라 그랬어? 최서원 거라고 수십 번의 보도를 해놓고 이제 와서 JTBC도 누구 건지 모른다 그러고 있어요, 이거 지금. 이거 우리 조택수하고 좀 통화를 해봤나? 우리 내부에서. 내가 통화해볼까, 조택수하고? 아니, 난 뭐 보석에 걸리나, 조건에? 야, JTBC 지금까지 뭐라고 보도해놓고 이제 와서 JTBC도 누구 건지 모르겠다 그러고 있다니까요? 어쨌든 지금 우리가 제일 겁이 나는 건 JTBC와 검찰이 짜고 태블릿 PC 어디 한강다리에다 갖다 버릴까봐 그러는데, 지금 어쨌든 지금 현재 검찰 입장에서는 재판부에다가는 태블릿 대한 임의 처분이나 폐기는 불가능하다. 이러고 얘기 있어요. 이러고. 이러고 갖다 버리면 진짜 돌로 쳐 죽여야 되는 건데, 지금 우리 쪽에서 얘기하는 거는 뭐냐. 검찰이 만약에 JTBC가 입장 바꿔가지고 태블릿 내가 가져가겠다 그러면 두 놈이 짜가지고 가져가서 한강다리 갖다 버릴까봐 타인이 가져가거나 건드리지 못하게 막아달라. 이랬기 때문에 재판부는 일단 이 증거, 누구 거니 뭐니 다 떠나서 대한민국 대통령을 탄핵시킨 이 명확한 증거를 검찰과 JTBC가 폐기할 수 없도록 보관 조치해라. 지금 소송은 그거예요. 지금 소송은. 이게 인용이 되면 이제 내노란 소송은 또 들어갈 건데. 자, 그래서 채권자는 최서원이고 채무자 대한민국이고요. 법률상 대표자 박범계. 여기 있는 인간들이 안 나와가지고 뭣도 모르는 이상한 사람만 나왔다 그러더라고요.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재판에서 이제 오늘 기자들이 한 꽤 많이 왔다 그래요. 기자들이 꽤 많이 왔는데, 일단 법률방송 뉴스 기사에서 재밌는 표현이 나왔는데, 아, 요거는 이제 재판 전의 기사예요. 재판 직전 기사인데, 자, 최진영 법무법인 CK 변호사 법률방송과의 통화에서 그 태블릿 PC의 소유가 최서원의 것이고 판결문에 그 부분과 관련해 몰수한다는 주문이 없다면 태블릿 PC를 돌려주는 게 맞다. 이게 정상적인 거거든요, 이거. 설사 피고인이 소유권 포기서를 낸다 하더라도 환부해주는 판결이 있다. 압수를 계속할 필요가 없다. 인정되면 돌려주는 게 맞다.
지금 바로 돌려줘야 돼요, 지금. 검찰은 바로 돌려줘야 되는데 이걸 돌려주는 순간에 최서원 씨가 당연히 그 태블릿 PC를 포렌식 전문가들 김인성 교수 등등과 협의해서 이걸 뒤질 거 아닙니까? 이걸 뒤지는 순간에 그간 검찰이 조작한 게 다 드러날까 봐 못 돌려주니까 <coughs> 못 돌려주는 유일한 명분은 최서원 거 아니다 이거밖에 없으니까 지금 배째버린 거예요. 검찰에서 배째버린 거예요, 이거. 자, 이게 이제 오늘 재판 상세 기사예요. 자, 보세요. 이게 오늘 재판을 했는데 사실 두 대예요, 두 대. 이걸 알고 있어요. 최 PC는 두 대예요. 우리가 요청하고 있는 게. 하나는 JTBC 입수한 거고 하나는 장시호 거 두 대인데, 자, 검찰이 태블릿 PC를 최서원 것이라고 보고 구속했는데 최서원만 구속한 게 아니죠. 저까지 구속했어요. 이제는 최 씨 것이 아니라고 주장하고 있다. 그래서 변개 또는 폐기 금지 가처분도 함께 낸 이유를 두고는 태블릿 자체가 온전히 보존됐는지도 의문. 한두 개 걸린 게 아니죠. 지금 조작한 게. 손댄 게 한두 개가 아니죠. 지금 이게. 검찰이 태블릿 PC를 조작한 흔적이 남아있을 것. 자, 신문이 끝난 다음에 이제 기자들과 만나서 태블릿 PC 2대는 사건이 다 끝나서 형사소송법 따라 압수를 해제해야 한다. 근데 검찰은 소유자가 최 씨가 아니라 반환할 게 아니라 하고, 이 장시호 태블릿 PC는 특검이 갖고 있거든요. 특검은 아직 특별검사가 공석이라 답변 못하고 있다. 국정농단 사건에서 태블릿이 최 씨의 소유라는 근거로 형사처벌이 이루어졌는데 검찰이 이제 와서 태블릿이 최 씨 소유가 아니기 때문에 압수물을 반환하지 못한다. 검찰은 자기네들도 소유자를 모르고 단지 최서원이 소유자는 아니다. 이런 식으로 누구 것인지 특정도 못하고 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박근혜 대통령 1심 판결에서 김한수 가라사대 최서원 거라 판결을 했고, 윤석열 그 국회만 나왔다면은 저 한동훈, 한동훈이한테 공문 한번 쏠까? 응? 윤석열, 한동훈 요 두 놈, 입만 열면 나불나불 최서원 거라고 떠들었는데, 아, 윤석열, 한동훈한테 공문을 써야 되겠구나 이거. 자, 검찰이 지금 태블릿 PC를 보관하고 있는데 포렌식한 증거는 이미징한 파티션 5개 중에 4개가 없어졌어요. 이거 증거인멸입니다. 이거 벌써 이미. 그렇기 때문에 언제 어느 방법으로 검찰이 태블릿 PC를 갖다 버릴지 모르기 때문에 재판부가 검찰에서 압수해가지고 보관해달라 지금 그 소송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 얘기를 지금 이 뉴스원이 다 받아줬잖아요. 그러니까 검사는 나오자마자 도망갔고 이동환 변호사밖에 없으니까 이제 기자들한테 쭉 설명해 준 거예요, 이 상황을.
아마 기자들도 이 상황의 심각성을 오늘 처음 알게 됐을 거고, 다음 주 이제 29일 날 이제 제대로 된 재판이 열립니다. 이제 검찰은 뭘 어떻게 하겠다는 건지, 최서원 게 아니라고 해서 우길 건지 뭐 어떻게 할 건지 이제 입장 정리해서 와야죠 이거. 윤석열한테 물어봐. 윤석열이한테. 윤석열이 뭐 어떻게 할 건지 이거. 그리고 나온 김에 이제 이 언론사들이 이제 정신을 차려야 되는 게, 자, 이거 우리가 지난주에 낸 건데, 특검이 거짓말을 해서 압수하지도 않은 휴대전화를 압수했다고 사기치고 잠금 패턴 L자였다. 이규철이하고 저 윤석열이 사기 이거 12개 언론사 이거 당장 정정보도를 해야 될 거고, 이렇게 특검이 거짓말들을 해내고 있는데 언제까지 이 언론사 기자들은 특검 나팔수 할 겁니까 이거. 법조 기자들. 우리가 이제 이 오늘 기사 쓴 기자들 리스트를 잡아서 자료 계속 넣어줄 건데 사람답게 좀 삽시다. 사람답게 지금. 이거 만약에 이거 정정보도 안 하면은 이거 다 손배송까지 밀고 갈 건데, 그리고 윤석열이하고 이규철 요 둘은 따로 잡을 거고. 그리고 윤석열이에게 공문을 써야 되겠네. 내일 공문을 쏘겠습니다. 윤석열이에게. 누구 거냐? 최서원 거냐? 저거 태블릿 PC. 네 밑에 놈들이 지금 최서원 거 아니라 그러는데 어떻게 생각하는지.